안녕하세요. 검은 머리는 거두는 게 아니라더니 제 남편이 검은 머리였을 줄은 몰랐네요. 쓰레기 같은 인간들과 결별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인간 같지도 않아서 남편이라 부르기도 싫지만 일단은 남편이라 불러야겠네요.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당시 저는 회사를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남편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회사에서 주어지는 일을 처리하는 저와 달리 하나부터 열까지 스스로 꾸려나가고 책임지는 남편의 모습에 매력을 느끼며 연애를 시작했지요. 이후로 정확히 이 년을 만났고 제 나이 서른하나, 남편 나이 서른셋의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연애하는 동안 저는 시댁에 종종 얼굴을 비추곤 했는데 그건 바로 어머님 때문이었어요. 결혼 전부터 어머님이 저를 시집살이 시키시고 그런 게 아니라 어머님이 워낙에 저를 예뻐해 주셨거든요. 남편을 통해서 반찬을 챙겨주시기도 했고 제가 아픈 날에는 죽을 보내주신 적도 있어요. 심지어 생일 때는 불러서 밥도 차려주셨지요. 미역국도 그렇고 제가 좋아하는 황태구이까지 어머님이 저를 많이 신경 써주신다는 게 느껴지대요. 사실 저는 어려서 아버지를 잃었고 대학교를 졸업하던 시기에 어머니마저 지병으로 세상을 떠나시면서 부모님 두 분을 다 잃었어요. 하지만 어머님이 보여주시는 온화한 미소와 따뜻한 말투에서 돌아가신 부모님을 자주 떠올릴 수 있었답니다. 그래서 남편이 프로포즈를 해왔을 때도 남편도 물론 좋았지만 어머님과 한가족이 된다는 사실에 정말로 기뻐했네요. 하지만 결혼식을 코앞에 두고 남편은 상상치도 못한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그건 바로 어머님이 남편을 낳아주신 친어머니가 아니라는 얘기였지요. 남편이 초등학생, 그리고 위로 있는 신우들이 각각 중학생, 고등학생이던 시기에 남편을 낳아주신 어머님, 그러니까 생모 아버님 두 분이 이혼을 하셨답니다. 이혼 사유는 남편이 제대로 말해주지 않아 확실하진 않지만 아버님이 위자료도 주지 않으셨고 세 자녀의 양육권을 다 가지셨다니 짐작컨대 생모한테 이혼의 책임이 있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이후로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님은 지금의 어머님과 재혼을 하셨다고요. 다만 남편은 비교적 어린 나이였기에 지금의 어머님과 빠르게 가까워진 반면 신우들은 그러지 못했지요. 게다가 신우들은 지금의 어머님과 아버님의 눈을 피해 생모와 연락을 주고받으며 지냈다니 모르긴 해도 새어머니인 지금의 어머님께 마음의 문을 열기가 쉽지 않았을 테지요. 아무튼 그런 와중에 생모라는 사람이 남편의 결혼 소식을 신우들을 통해서 알게 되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축하나 해주고 말면 될 것을 자기가 혼주석에 앉고 싶다고 했다더군요. 신우들은 어떻게 하면 좋겠냐며 상의를 한답시고 남편에게 생모의 소식을 전한 거고요. 전 솔직히 생모도 너무한다 싶었지만 신우들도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신우들이야 어땠을지 몰라도 하나뿐인 아들인 제 남편에게는 한 번 소식도 전한 적 없다면서 이제 와서 갑자기 웬 혼주 타령이신지 남편이 저더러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 하길래 저는 그건 아닌 것 같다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키워주신 어머님을 두고 뜬금없이 생모랍시고 혼주석에 앉히는 거, 사람이면 그렇게 하면 못 쓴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그렇게 하겠다고 하면 무척 실망스러울 것 같다고 했지요. 그리고 결혼식을 딱 삼 일 앞두고 있던 날이었어요. 큰 신우가 잠깐 만날 수 있겠냐며 연락을 해왔지요. 짐작이 가는 바가 있었으니 피하지 않고 나갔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 생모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왜 신우들이 제가 어머님과 가깝게 지내는 걸 탐탁치 않아 했는지도 좀 이해가 갔고, 신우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님이 왜 저를 곁에 두고 싶어 하셨는지도 이해가 가대요. 아무튼 그렇게 큰 신우를 만났는데 어쩐 일로 작은 신우도 나와 있더군요. 원래도 대면대면한 사이다 보니 어색하게 인사를 주고받곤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이내 자리를 잡고 앉기가 무섭게 저더러 자기 동생과 상의는 잘 해봤냐며 본론으로 들어가더군요. 상의라니 뭐에 대해서 말이냐니까 자기들 엄마라고 표현하더군요. 엄마가 혼주석에 앉고 싶어 한다고 자식이 셋인데 둘은 이미 결혼을 했고 당신에게는 마지막 기회 아니냐며 속상해하셨다나요. 뭐 솔직히 무슨 사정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자식 셋을 두고 나갈 땐 언제고 이제 와서 그러시나 싶어 별로 공감은 안 됐지만요. 그렇다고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기는 입장이 그래서 그럼 지금 어머님이 서운해하지 않으시겠냐. 저는 지금 어머님이 혼주석에 앉으시는 게 도리에 맞는 것 같다고 애둘러서 거절했어요. 이 정도면 알아들었겠지 싶어서요. 그리고 다행히 신우들도 못마땅한 표정을 짓기는 했지만 제가 워낙 완고해 보였는지 더 강요는 하지 않았지요. 그렇게 결혼식 당일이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어머님 아버님 두 분은 사이가 정말 좋으세요. 그날도 주인공은 저와 남편 두 사람이었지만 두 분이 주인공이라 말해도 될 만큼 멋지고 아름다우셨지요. 그런데 세상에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할지 지금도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어요. 그때만 해도 누군지는 몰랐는데 누군가가 색깔도 보라색에 무슨 기생한복 같은 걸 입고 왔더라고요. 그분이 남편의 생모임을 알게 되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둘째 신우가 엄마라고 소리치며 그 여사님께 달려갔으니까요. 사실 이 상황을 제가 다 본 건 아니고 하객으로 왔던 제 친구들이 결혼식 이후에 만났을 때 이야기해줬어요. 친구들 말이 하객들이 수군거리고 말도 아니었다면서 피로연 내내 아버님도 어머님도 표정이 밝지만은 않으셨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야 어느 정도 이해가 되었고 어머님이 얼마나 속상하셨을지 제 마음이 다 아프대요. 그리고 그때부터였습니다. 생모라는 사람이 저희 생활에 조금씩 간섭을 하기 시작한 건요. 생모는 신우들을 통해서 남편에게 계속해서 당신의 소식을 전해왔고 결국 어머님 귀에도 그 이야기가 들어갔던 모양이에요. 어머님께서 저랑 남편을 앉혀두고 말씀하시길 생모와 연락을 주고받고 싶으면 그렇게 해도 좋답니다.
부모 자식이 원래 천륜인데 그걸 어떻게 끊어내겠냐면서 섭섭지 않게 잘해드리라 하는데 그 말이 왜 그렇게 속상하던지요. 저는 남편에게 당신이 생모하고 잘 지내고 싶다면 그렇게 하라고, 하지만 나에게는 시어머니는 지금의 어머님 한 사람뿐이니 생모한테 내가 잘하기를 기대하지는 말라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만 해도 남편은 무슨 말인지 잘 알겠다면서 저에게 미안하다 했어요. 그리고 이후로 남편만 혼자 그 생모를 두세 차례 만났던 것 같아요. 처음 만나고 온 날은 남편이 술에 꽤나 취해서 들어왔는데 횡설수설 말이 많더라고요. 그래도 낳아줘서 그런 건지 생모를 보고 있으면 안타깝다며 급기야 제 앞에서 찔끔 울기도 했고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니 제 마음도 편치는 않았지요. 그러다 한 달쯤 지났을 땐가 설마설마 했는데 남편이 생모에게 저를 정식으로 소개하고 싶답니다. 생모가 하는 말이 그래도 당신 아들하고 결혼했으면 자기한테 며느리 아니냐며 어떤 애인지 궁금하다 했다나요. 솔직히 처음엔 그런 이야기를 전하는 남편도 어이가 없었고 그 생모한테 인사를 하러 가는 것만으로도 지금의 어머님을 배신이라고 해야 하나 찝찝한 기분을 지울 수 없었지만 어쩌겠어요. 결국 인사만 하고 오잔 마음으로 나갔습니다. 그렇게 만나게 된 생모는 어른에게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경박스럽더군요. 차분하고 우아한 어머님과 달리 온몸에 진짜인지 가짜인지도 모를 귀금속을 화려하게 치장하고 자기 얘기를 늘어놓기 바빴지요. 하는 말이 아버님과 이혼 후 미국으로 건너가 당신 좋다는 남자를 만나 영주권을 땄답니다. 지금은 벌어놓은 돈 쓰기 바쁘다며 저한테 대놓고 돈 자랑을 하시는데 어찌나 불편하던지 그래도 별말 없이 듣고만 있었더니 생모가 저더러 앞으로 자주 연락하고 지내자대요. 솔직히 연락을 주고받아도 아들인 제 남편이랑 하면 되지 나한테 왜 그러나 싶었지만 그 자리에서 따지고 들기도 일단 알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날 이후로 제 번호는 어떻게 안 건지 생모가 저에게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며느라가라고 시작하는 문자에는 자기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며 바라는 건 없고 그저 자주 만나서 재밌게 살자는 겁니다. 뭐라고 답장을 해야 하나 고민도 되었고 동시에 회사에서 일을 하던 중이라 이따 하자고 미룬 게 그만 하루를 넘겨서 답장을 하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생모가 한다는 말이 답장이 없어서 손가락이 부러진 줄 알았다네요. 어이는 없었지만 어쨌든 의도치 않게 문자를 무시한 꼴이 되었으니 죄송하다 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 세 번 죄송하다 했는데도 그냥 넘어갈 생각을 안 하시길래 마음 풀리면 그때 다시 이야기하자 하고 저도 더는 안 달래드렸어요. 솔직히 회사 일도 바쁜데 생모 기분 맞춰주고 있을 상황도 아니었고요. 그랬더니 퇴근한 남편이 저를 보고는 대번에 왜 그랬냐입니다. 자다가 봉창 두들기냐고 무슨 소리냐 하니 왜 자기 엄마를 이 남자도 이때부턴 엄마라고 하더라고요.
어머님한테는 곧 죽어도 어머니 어머니 하는 사람이 아무튼 자기 엄마를 왜 서운하게 하냐입니다. 벌써부터 편드는 꼴을 보아하니 제가 처신을 잘못하면 졸지에 어머님의 생모의 시어머니 두 분 모시는 건 시간 문제겠다 싶대요. 그래서 전에도 말하지 않았냐. 나한테는 어머님이 내 시어머니니까 생모는 당신이 잘 챙겨드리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두 분 다 자기에게는 소중한 분들이라면서 제가 자기를 사랑한다면 그 점을 염두에 뒀으면 좋겠다나요. 말이나 못하면. 그리고 생모가 점점 저희 생활에 발을 들이밀수록 신우들의 간섭도 심해져 갔습니다. 이혼하기 몇 달 전이었어요. 제가 이직에 성공하면서 월급이 크게 올랐거든요. 마침 처녀적부터 타던 차도 슬슬 상태가 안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이기도 했고 그래서 차를 새로 뽑기로 마음먹었지요. 남편에게도 비밀로 할 일도 아니라서 차 살 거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참고로 저희는 줄곧 재산 관리를 따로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차를 산다는 이야기는 신우들 귀에도 들어갔고 그러자 큰 신우가 저더러 승합차를 사랍니다. 자기 엄만지 생몬지 미국에서 사느라 못 가본 데가 너무 많다며 앞으로 생모랑 다 같이 국내 여행을 다니자고요. 어이가 없어서 백 번 양보해서 아버님 어머님을 모시고 다니면 모를까요? 하지만 그런 소리도 할 것 없이 싫다고 했어요. 사고 싶은 차는 이미 정해뒀고 말은 안 했지만 제가 미쳤다고 자기들 데리고 산으로들로 나들이를 왜 다니나요? 그런데 정말이지 이번에도 남편이 나서서는 신우들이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 저더러 너무 나를 세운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다가오는 생모 생일에는 그동안 못해준 자식도리도 있고 하니 순금 열 돈짜리 목걸이를 하나 해주기로 했대요. 황당해서 해줄 테면 당신이 알아서 해주라고 그걸 왜 나한테 말하냐 하니까 어머님 아버님 생신 선물은 우리 공동생활비에서 부담하지 않았냐면서 왜 생모 거는 자기가 혼자 사야 되냐고 오히려 저한테 따집니다. 게다가 그 목걸이는 누구 생각이냐 하니까 생모가 직접 해달라고 했다대요. 그러다 자기 죽을 때 되면 다시 삼 등분해서 자식들한테 나눠준다고 했다고, 그러니 줘도 주는 게 아니라면서 저더러 무조건 우리가 한 이백만 원은 부담해야 한다나요. 얼마 후 결국 이런저런 일들을 상의하기 위해서 저희 부부와 신우들까지 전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신우들이 벼르고 왔는지 급하게 먼저 말문을 열었어요. 저더러 하는 말이 저희 부모님은 이 세상에 아예 없는 거니까 못 보고 살아도 슬프기만 하겠지만 자기들은 살아있는데도 못 보고 살았다며 그 슬픔이 훨씬 크고 아프답니다. 그러나 다행히 엄마가 이렇게 곁으로 돌아와 주지 않았냐며 이젠 자식된 도리를 할 차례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신우들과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형님들이나 당신은 키워주신 어머님 보는 건 미안하지도 않냐고, 중간에서 난처하실 아버님 입장은 생각도 안 해봤냐니까 둘째 신우가 한다는 말이 그걸 왜 제가 걱정하냐고 그래요. 어차피 엄밀히 말해서 저는 피 한 방울 안 섞였는데 왜 어머님 기분을 제가 걱정하느냐고요. 그러면서 저더러 그런 거 따지지 말고 그냥 생모한테나 잘하랍니다. 그리고 큰 신우 하는 말이 가관이 돼요. 저더러 너는 네 부모가 남기고 간 재산도 있고 너도 잘 벌어서 별 생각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네가 그렇게 챙기는 어머님 아버님 거긴 당신들 주고 갈 돈 한 푼 없답니다. 하지만 생모는 미국의 재산도 많고 자기 애들부터 시작해서 저희도 애 낳으면 그리 유학도 보낼 수 있을 거라며 계산 잘하라고요. 신우들이 원래 속물적이고 계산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인 건 알고 있었지만 그 모든 대화가 오가는 와중에도 한마디 반박조차 하지 않는 남편을 보고 있으니 실망스럽기 짝이 없더군요. 결국 집에 돌아와 남편에게 당신도 신우들의 의견에 동의하는 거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솔직히 틀린 말은 없지 않냐면서 어머님이 키워주시는 동안 자기 응석 한번 안 부리고 착한 아들로 살았답니다. 그러니 아들 노릇은 충분히 한 거 아니냐며 어차피 어머님껜 아버님도 있으시니 자긴 이제는 생모한테 잘해주고 싶은 생각이 든대요. 그러면서 저한테도 자기를 위해서 생모한테 잘해달랍니다. 그런데 전 그 말이 어찌나 서운하고 잔인하게 들리던지 남편에게 정이 뚝 떨어져서 뭐라 대꾸하기도 싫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밤 결혼하고 처음으로 따로 떨어져 잤습니다. 잤다기보다는 거실에서 밤새 혼자 이 생각 저 생각하며 뜬 눈으로 날을 새웠지요. 이튿날 아침, 마침 주말이기도 해서 남편을 붙잡아 앉혀놓고 허심탄회하게 제 속을 털어놓았습니다. 나는 당신을 이만큼 키워주신 어머님 아버님께 감사하고 그분들께 며느리로서 도리를 잘하고 싶다고요. 당신 생모가 당신에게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솔직히 뭐 받아먹을 것 좀 있나 싶어서 들러붙는 신우들도 이상하고 거기에 동조하는 당신에게도 크게 실망했다고도 덧붙였네요. 그런데 순간 현관 쪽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고 나가보니 남편 생모가 서 있었습니다. 어떻게 들어오셨냐 하니까 남편이 자기가 비밀번호를 알려줬다면서 어이가 없어서 한숨이 절로 나오는데 생모가 대뜸 저한테 네가 내 아들을 감히 조종하려 드냐며 제 머리채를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놀라서 일단 피하긴 했는데 생모는 분을 삭히지 못하는 듯 남편더러 저런 X를 무슨 마누라라고 데리고 사냐고 당장 내쫓아버리라며 악을 썼습니다. 이제 보니 저 X 때문에 자기가 혼주석에도 못 앉은 거냐고 억울하다고 고래고래 소리도 질렀고요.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말이 저더러 잠깐 자리 좀 비켜달래요. 저 때문에 생모 쓰러진다나 자기 와이프인 제가 그 수모를 겪는데 생모 막아줄 생각은 안 하고 저더러 나가달라니 황당하기 짝이 없더군요. 그리고 지금 제가 물러터지게 행동하면 앞으로 이보다 험한 꼴을 더 당하면 더 당했지 덜할 리는 없겠다 생각에 정신이 번쩍 들대요. 제가 둘만의 자리가 필요하면 생모 데리고 네가 나가라 했습니다. 이 집 내 집인 거 잊었냐고, 네가 뭔데 남한테 비밀번호를 알려주고 말고 하냐고 저도 빽 소리를 질렀지요. 그랬더니 생모 눈이 커지면서 남편더러 이건 네 집 아니냐고 묻더라고요. 그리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남편과 저는 이혼을 했어요. 일 년 가까이 지저분한 싸움이었지만 결국엔 오가는 위자료 없이 깔끔하게 남남이 되었지요. 어머님 아버님이 참 많이 우셨습니다. 어머님이 앞으로도 종종 볼 수 있겠냐 물으셨지만 솔직히 어떻게 다시 만날 수 있겠어요. 저도 많이 슬펐지만 그저 어머님, 아버님하고 건강히 오래오래 사시라고 했네요. 그리고 어처구니없게도 이혼 소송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머님이 그동안 말씀하시던 미국에 있는 재산도 영주권도 다 거짓말이라는 게 들통났습니다. 한국에 오신 건 미국에서 불법 체류로 쫓겨나신 거고 이후로 어떻게든 아들한테 눌러붙으려고 했던 모양이 돼요. 신우들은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자기들이 모시기는 싫으니까 저희한테 덮어씌우려 했던 것 같고 정말 끝까지 실망을 안 시키더라니까요. 지금 저는 이직한 새로운 직장에서 능력을 인정받으며 하루하루 새롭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종종 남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는 저와 함께 어머님 아버님께 효도하며 살고 싶다는 개소리도 문자로 받으면서 말이에요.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문자가 올 때마다 이혼하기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든답니다. 그리고 가끔 친어머니처럼 저를 품어주셨던 어머님 생각이 나곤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니 미련 갖지 않으려고요. 그저 어디선가 저도 어머님 아버님도 잘 살기를 바랄 뿐이에요.